안녕하세요. 신디의 작업실입니다. 오늘은 파인애플 블럭을 만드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블럭도 만드는 법이 다양한데 내가 하는 방법으로 쉽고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어, 마음에 드는 어, 색상의 천으로 두 가지를 준비를 했고요. 어, 기타 작업 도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패턴을 보면서 하시면은 계속 체크를 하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요즘에는 인터넷상으로 패턴을 공유를 많이 해주시잖아요. 선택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패턴을 보시면 가운데 어, 정사각형이거든요. 이 사각형을 제가 임의로 어, 일 번이라고 어, 번호를 어, 주겠습니다. 어, 이 오렌지 색깔로 이 사각형을 어, 하겠습니다. 끝이 반듯한 걸 확인을 하고요. 어, 자로, 제도자로 오에 오 센티미터 맞춰서 자르겠습니다. 하나 잘랐고요. 다음에는 어, 이 색깔로 어, 똑같이 같은 사이즈로 두 개를 만들겠습니다. 하나, 두 개. 이렇게 두 개를 잘랐는데요. 이제는 이 두 장을 이렇게 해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해서 두 개 반을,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어서 총 네 개인데요. 이제는 이 가운데에 어, 놓을 거를 놓고 이렇게 사봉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를 꼬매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이제는 어, 맞춤선을 잘 맞추기 위해서 바늘을 접어서 여기 중간을 만들어 놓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접어서 중심을 서로 맞춘 다음에 이제는 반대편으로 건너가서 반대편도 중간을 이렇게 접어서 맞추고요.
네, 이렇게 다리미를 한번 눌러줘서 모양이 이쁘게 펴졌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쪽도 마찬가지로 사방을 어, 꼬맸습니다. 꼬매고 다렸습니다. 라운드 일, 라운드 이라고 어, 임의로 칭하겠습니다. 쉽게 알아보기 위해서인 거죠. 예, 끝, 어, 뾰족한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요. 지금 이렇게 전체 규격을 어, 재보니까 육에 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일 번과 같은 동일한 색깔로 전체 사이즈 규격에 동일하게 육 센티미터에 육 센티미터를 제도를 하겠습니다. 맞춰서 잘라놓은 블럭을 이렇게 또 대각선으로 이렇게 잘라서 두 조각씩 만들었어요. 그거가 이제 네 조각이 됐는데요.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위아래 좌우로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시접분에 따라서 이 전체 크기가 크거나 작을 수도 있어요. 이 시접분을 얼마나 놓고 꼬매, 꼬매셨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요. 제일 중요한 건 지금 현재 갖고 있는 나의 블럭의 전체 크기에 맞춰서 잘라주시는 것이 어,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조각을 이렇게 맞춰서 꼬맬 건데요. 뒤집어 보면은요, 여기 이렇게 교차로를 어, 잘 맞춰서 꼬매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줄을 이렇게 미리 그었고요. 이제는 여기에 맞춰서 이 선에, 그은 선에 맞춰서 꼬맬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열어보면 이 꼭지점이 선에 잘 맞아서 이렇게 나머지 부분도 마찬가지로 옆에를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위아래를 하고 어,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고요. 어, 얼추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 센티미터에 구 센티미터로 해서 다음 블럭을 어, 자르겠습니다. 블럭을 자르겠습니다.
동일한 사이즈로 맞춰서 잘랐고요. 이번에는 반으로 안 자르고요. 이렇게 바로 사각형으로 꼬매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이 천은 어, 바틱 같은 느낌인데 사실은 어, 면천이에요. 그래서 작업하기가 편하고 좋은데요. 어, 양쪽을 보면 겉면이나 안쪽 면이나 별다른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양쪽 모두 사용이 가능한데요. 어, 프린트가 겉에만 있는 경우에는 겉면과 겉면끼리 마주 봐야 된다는 거를 유의하여 주시고요. 작업하기 쉽게 여기를 먼저 맞춰서 이 교차점에 맞춰서 선을 긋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손바느질도 이렇게 같은 어, 방법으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선에 맞춰서 네, 이렇게 해서 어, 사방을 모두 꼬맸고요. 이제는 어, 끝에서 이 끝을 사선을 긋겠습니다. 맞춰서 눈에 보, 어, 눈에 보이게 이렇게 제가 알아볼수록 표시를 정확하게 한 다음에요. 두 개를 이렇게 펼쳐서 공간을 만들고요. 이 X자, X자 부분에 중간에 이렇게 살짝 잘라서 가위가 들어갈 수 있게 한 다음에 이 선을 보고 이렇게 오르겠습니다. 자르겠습니다. 끝에까지 가는데요. 이 끝에 실이 잘리지 않도록 유의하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끝까지. 그래서 이런 동작을 계속해서 반복할 거예요. 크기를 넓혀가면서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오픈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 다리미를 한번 꾹 누르겠습니다. 잠깐만요. 모양을 만들어 놓으니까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이 꼭지 요 뾰족하게 나온 요 부분 가위로 이렇게 잘라내고요. 어, 라운드 오 번이 되는데요. 어, 오렌지색으로 또 이 블럭과 같은 동일한 어, 크기로 사각형을 자르겠습니다. 먼저 이걸 이렇게 돌려서 어, 크기를 확인을 하고요. 나온 부분은 정리를 하겠습니다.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십 센티미터로 맞춰서 사각형을 자르겠습니다. 십 센티미터를 끝에서 십 센티미터로 맞추고요. 아, 노루발과 천 끝을 맞춰서 꼬매겠습니다. 노루발 사이즈 맞춰서. 아, 밑실이 떨어졌네. 잠깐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방을 다 꼬매겠습니다. 면을 노루발 면과 천면을 맞추고요. 시접분을 따로 그릴 필요가 없어요. 지금부터는.
마찬가지로 여기도 대각선으로 이렇게 선을 그었어요. 이제 여기다가 가위집을 넣고 가위로 전부 다 아, 자르겠습니다. 이번에는 라운드 식스로 넘어갈 건데요. 이 색깔로 이 블럭과 어, 동일한 어, 사이즈로 잘라서 지금 보니까 십이 센티미터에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사이즈로 음, 블럭을 자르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겉면과 겉면 마주보게 해서요. 사방을 꼬맬 건데요. 다시 좀 빼고요. 중간은 어, 핀으로 고정을 했어요. 움직이지 않도록. 그래서 작업하기가 조금 수월하게 해서 계속해서 꼬매겠습니다. 이제 또 마찬가지로 대각선으로 X자로 그림을 그린 다음에 어, 가위로 잘라내겠습니다. 자르겠습니다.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라운드 식스가 벌써 끝났는데요. 네, 이제 저는 라운드 세븐으로 넘어가겠는데요. 또 블럭, 어, 이 블럭과 동일하게 잘라서 또 겉면끼리 마주보게 하고 뒤집어서 사방을 이렇게 꼬매겠습니다. 네, 이렇게 라운드 세븐까지 왔는데요. 이제 점점, 어, 등치가 사이즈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스트립 작업을 할 건데요. 어, 여기 등치가 커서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을 이 끝에서부터, 어, 계산을 해서 삼 센티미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끝에 모서리도 삼 센티미터가 되게 무조건 삼 센티미터로 지금부터 사방을 자르, 자를 거예요. 스트립 천은 삼 점 오 센티미터, 스트립 천의 넓이는 삼 점 오 센티미터로 잘랐습니다. 이제, 어, dot strip을 붙여야 되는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잘려진 부분 있죠? 여기 이 부분을 빼놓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맞춰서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사이즈로 해서 양쪽, 그 다음에 위아래를 잘라서 꼬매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모서리에 요 부분을 빼고 요 끝에 모-, 어, 끝부분부터 이 부분까지 잘 맞추겠습니다. 뒤집은 상태에서 꼬매겠습니다. 이렇게 꼬맸고요. 이제는 반대쪽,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중간에 핀으로 고정을 했고요. 네, 이 양쪽에 붙였고요. 이제는 위아래, 위아래, 어, 같은 방법으로 붙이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스트립 천은 모두 양쪽에 붙였고요. 이제 이 끝에 모서리의 이 지저분한 부분들을 정리를 할 건데요. 어, 자에, 제도자의 삼 센티미터를 삼 센티미터가 되게 이 삼각형 모서리 끝면에 맞춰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위에 지저분한 부분은 자르겠습니다. 삼 센티미터 면, 면 끝면과 맞춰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또 여기까지 맞춰서, 어, 줄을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제 이 짜투리 부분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 천에 선에 맞춰서 잘라, 자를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제가 원하는, 어, 크기의, 어, 사이즈로 점점, 어, 커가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이번, 예, 이, 이 천 스트립으로 여기서부터 또 여기까지 계속 스트립 작업을 하겠습니다. 예, 라운드 십, 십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이제 끝을 정리를 하겠는데요. 끝에 요 선에 맞춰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네, 거진 다 했습니다. 똑같은 걸 자르고 다리고 또 자르고 꼬매고 and 계속해서 반복, 반복, 반복 <laughs> 하면 되는, 반복하는 작업. 그런데 그게 헷갈리다 보면, 그게 너무 단순해서 헷갈리다 보면 가끔씩 틀리기도 해요. <laughs> 틀리기도 하는데, 네, 이제 다 했습니다. 깨끗하게 다려서 놓으니까 훨씬 깔끔하고 이쁜 것 같아요. 모서리 정리를 할 건데요. 십에 십 센티미터 정사각형을 잘라서 반으로 나눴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방으로, 네, 이렇게 해서 파인애플 블럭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마음에 드는 이쁜 천들을 사용하셔서 여러분만의 특성 있는 작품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